반짝반짝 좋은건 다하네. 오늘은 우아하새. 오늘도 여전히 신문지를 팍팍 구겨 유리병을 닦아요. 핫핑크 모래 200ml를 모두 부어요. 유리병을 한쪽으로 흔들어 급경사 핫핑크 언덕을 만들어요. 반대편에 회색 모래로 3분의 2 정도 크기의 급경사 언덕을 만들어요. 연보라 모래는 두께 1cm 이하로 회색 모래를 따라 쌓아요. 흰 모래로 살살 위쪽을 모두 덮어요. 저처럼 통으로 하면 살짝 무너져요. 여러분은 수저로 살살 하세요. 살살 흔들어 평평하게. 우아한 건 반짝여야 해요. 눈을 예쁘게 내리깐 우아하새 화려한 걸 좋아해요. 에그스톤 넣어주고 골드바는 바닥까지 꽉 차 있어야 해요. 5개 쌓아주고 진주알 2개 쏙쏙. 요술 램프는 혹시 모르니 살살 비벼줘야 해요. 현금 5만원권 준비하고 빈 가방은 너무 예의 없어요. 동실동실 이오난사 넣어주고 돈 닦고 소원 성취 카드 깔아주면 그렇지.